여기 이십팔 세의 독신녀 보라가 있습니다. 인기 요리 소설가 보라는 새로운 작품에 몰입하다가 제주도에 사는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죠.
이럴 때 한번 내려와. 피서도 할 겸 작품을 하나 구상하고 있는데 영 풀리지가 않아.
보라는 곧 제주도로 여행을 떠나죠. 여행 중에 우연히 경태를 알게 되는 보라.
Les nuits de l'exil, on était ensemble. Tu es comme moi, je t'aime.
아깐 대단히 고마웠습니다. 제 방에서 맥주라도 한 잔 대접하고 싶은데 괜찮겠어요?
J'ai passé ma vie, ma vie à t'attendre. Mais j'ai gagné l'amour de toi.
자, 감사의 뜻으로.
오늘 즐거웠습니다. 공사 중단을 신청한 모양이야. 화산섬인 제주도에서 선사시대 주거지가 발견된 거는 아주 희귀한 거래.
페리오에서 기막힌 여자를 만났다고?
용광로처럼 뜨거운 여자, 완전히 반해버렸어.
자네는 일주일 후면 결혼할 몸이야.
이 여자가 경태가 결혼할 여자죠.
기막힌 남자? 그럼 가끔 나도 배 타고 여행이나 해야겠는걸? 너무 짧았어. 다시 만나서 탐색해보렴. 자, 이걸 봐. 한경태?
오늘 드레스점에 가서 옷을 봤는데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
갑자기 일이 생겼어.
오늘 자기 새 양복도 맞춰야 한다고요.
해리오, 기억하시죠? 지갑을 해리오에 떨어뜨렸잖아요. 지금 만나고 싶어요.
일주일 후면 전 결혼합니다.
어, 그런 건 상관없어요.
쓰시고 있는 소설 제목이 무엇입니까?
이부의 열정. 결혼 전 저녁 시간을 모두 나에게 주실 수 있겠어요?
두 사람이 결혼하면은 당분간은 내 집에 들어와서 살면 어떨까 하고.
잠깐 나갔다 올게요. 흥미있는 테이프 끼워놨으니 비디오나 보면서 기다리세요. 사실 난 그동안 당신을 탐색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난 당신을 홀로 있게 하지는 않겠어요. 왜 나를 보지 않죠? 당신은 정말 얄미운 사람이에요. 내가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는지.
보라, 날 너무 사랑하지 마.
경태 씨와 결혼할 여자가 어떤 여자예요?
무남동녀 외딸이야.
그 여자에겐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요. 당신이라는 사람 더 강하게 느껴보고 싶어요. 당신 품에서 죽고 싶다는 뜻이에요. 아, 온통 다 젖었어.
팬티는?
아, 안 입었어. 그리고 두 남녀는 서로가 서로를 갖기 위해 강한 입맞춤이 시작된다.
아니, 이거 여자 팬티 아니야?
뭐? 아, 이건 모르겠어.
내 팬티 입고 내 생각만 하세요. 자기, 내 팬티 입고 왔어?
음.
경태 씨가 내 팬티를 입은 모습이 보고 싶어. 사람들이 눈치 못 채게 여유를 두고 화장실로 따라와요. 오늘 하루만 바꿔볼까? 난 남자, 경태 씨는 여자. 날 미치게 하는 것 같아.
너답지 않다 얘. 어차피 처음부터 작품 속의 주인공으로 적당한 선에서 끊어.
난 벌써 사랑에 빠져버렸어.
우린 몸은 같이 있어도 자기 마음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
오늘 해수욕장에서 다정하더군요. 약혼녀와 같이. 난 경태 씨의 살길에서 나오는 냄새가 너무 좋았어.
당신은 사랑스러운 변태 성욕자야.
배경음악 속에 우리들의 소리를 직접 녹음하고 싶어. 자,
혜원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 가겠어요.
오늘 밤은 안 돼. 손님이 있어요.
미안해.
진실을 속이거나 감춘다면 난 경태 씨를 증오하게 될지도 몰라요.
지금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어.
자기 자신과 날 기만하지 말아요. 경태 씨한테 다른 여자가 생긴 거.
금시초문이야.
다른 데로 말해요. 그 여자 이쁜가요?
별 볼 일 없어. 남자란 때론
우린 사흘 후에 결혼해요. 우린 오랫동안 사귀어왔어요. 그런데 경태 씨는 날 기만했어요. 파혼하겠어요. 마음을 준 내가 어리석었어요.
혜원이는 지금 대단히 괴로워하고 있어. 자네가 어쩌다 그런 여자한테 빠졌는지. 혜원이 집에 가서 사과해. 그만큼 놀아놨으면 이제 정신을 차릴 때도 됐잖아.
그야 그렇지. 자넨 완벽하니까 난 가봐야겠네. 데이트 약속 있어.
남자들이란 다 그렇고 그런 건가요?
그건 남자 나름이겠지.
어, 나 자기 몰래 말 바람 피웠다고요.
그건 또 무슨 소리야?
그 남자가 뭘 이상한 걸 마시겠는데 그가 날 유혹했고 경태 씨, 그 남자는 아주 웃기는 남자였다고.
혜원이! 혜원이! 목욕이나 좀 해. 술이 깰 테니까.
그 남자가 경태 씨보다 더 다정하게 굴었어요.
지금은 그녀 없이 못 살 것 같아.
그녀를 사랑한다고 말한다면 경태 씨를 포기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더 이상 계속되는 건 싫어요. 이제 더 이상 참는다는 건 내가 너무 비참해지니까요.
그녀를 사랑하지는 않아. 뭐라고 해야 할지.
솔직히 말해줘요.
그녀는 남자를 너무 잘 아는 여자야. 한번 발을 딛기만 하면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수렁에 빠진 느낌이야.
작품이 완성됐다고? 아, 이제 홀가분해지겠구나.
내 방식대로 하루만 같이 지내요.
나 아무래도
듣고 싶지 않아요.
이미 작품 구성이 끝났다면서.
경태 씨는 다른 남자하고는 달라.
너 전엔 이런 일 없었잖아.
이런 기분 처음이야.
그 남자 곧 결혼한다면서.
경태 씨는 결코 침범해서도 침범돼서도 안 될 남자라는 거. 다만 마지막 하룻밤을 같이 보내고 싶을 뿐이야. 직접 밥 지어보긴 처음이에요. 많이 드세요. 우린 남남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운명의 칠 일 밤 동안 무척 즐거웠어요. 내일이 경태 씨 결혼식 날이잖아요. 모델료예요. 당신은 그동안 나의 소설 속의 주인공으로 모델이 되어주었던 대가예요.
단지 소설을 쓰기 위해서 날 모델로 상대했단 말이야?
이젠 가보세요.
왜 나를
당신은 늘 여성에 의해 조종될 수 있는 순한 양이니까요.
더러운...
경태 씨, 사랑했어요.
혜원이, 용서해 주겠어?
경태를 받아주는 여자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